이천십칠 년이 되면서 예정이율이 많이 바뀌었죠. 그리고 조금 있다가 사월이 되면 실손보험도 많이 바뀔 거고요. 그리고 전 보험료는 점점 오릅니다. 그림에 보시면 어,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이 뭔가 해서 제가 그 그림으로 넣어놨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한 해에 하는 수술 중에 눈 잘 아시죠? 나이 드시면 노안이 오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몸으로 느껴지시는 게 눈의 문제인데 백내장 수술을요, 일 년에 삼십사만 육천 명이 합니다. 실손 대체 전략으로 대-, 수술을 했을 때 돈이 얼마가 나오냐 이런 것들을 보려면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삼 대 수술 이외에 무슨 수술을 할 수 있을까요? 가장 흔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것들은 뇌혈관, 심혈관 수술을 하실 때 천이백만 원 넘는 돈을 수술보험금으로 받으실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뇌에 관련된 거는요, 뇌졸중 안 걸려도 돼요. 뇌에 까리만 있어도, 뇌에 약간 막혀도, 심장이 마비가 안 돼도, 뇌에 어떤 조치만 하셔도 이런 것들은 뇌혈관, 심혈관 수술할 때 천만 원 이렇게 정확하게 수술비가 나온다 그러면 실손보험 없어도 충분히 가능하시겠죠. 그리고 갑상선도 암 안 걸릴 수도 있잖아요. 갑상선 질환을 수술할 수 있죠. 그럴 때 오백삼십만 원, 그리고 백내장 수술할 때 백십만 원, 심부전 수술할 때 사백만 원, 인공관절 수술할 때 육백만 원, 골절이 걸렸을 때 백이십만 원, 이렇게 모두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이 나이 먹으면서 당연하게 명확하게 있을 수 딱 그 제목으로 나오는 수술비잖아요. 게다가 생식기에 문제가 생겨서 수술하면 백삼십만 원, 위에 문제 있으면 사백만 원, 이런 것처럼 실손을 유지하기 힘들 때 내 머리끝부터 해서 발끝까지 모든 수술에 대해서 천만 원, 사백만 원, 백오십만 원, 백삼십만 원, 오백삼십만 원 이렇게 딱 떨어지는 돈이 나오면 어떠시겠어요? 그러면 조금 아, 실손이 없어도 내 노후는 준비가 되겠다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? 그래서 이제 수술비를 마련을 한 거고요. 앞에서 보여드린 거는 여자분들이 주로 잘 걸리는 수술들, 뒷페이지에 보시면은 다음 페이지는 남자분들께서 잘 걸리는 남성 특정 수술들을 모아서 여자는 여자들, 남자는 남자들 이런 수술에 대해서 딱 정해진 금액으로 정액의 수술비가 나온다고 하면 실손 의료비 대체 전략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수술비 전략이 맹쇼님께서 만들어 놓은 이 수술비 전략은 반드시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.